모르겠는데요. 아, 잘 모르겠는데. 어떤 건가요?
잘 모르겠어요.
아니요, 이거 처음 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디보이스 아나운서 김지수입니다. 여러분, 단국대에 많은 미디어 매체들이 있다는 거 모두 알고 계셨죠? 그런데 이 매체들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잘 모르고 계시지는 않았나요? 오늘은 바로 그 단국 미디어 센터 디엠씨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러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디엠씨의 각 매체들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헤럴드랑 단대신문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디케이비에스는 언제 언제 방송하나요?
디보이스는 무엇을 하는 방송 매체인가요?
단국 미디어 센터에는 학생 조직으로 디보이스팀, 단대신문팀, 더 단국 헤럴드와 죽전천안 디케이비에스팀 등 총 다섯 개의 팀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디케이비에스는 하루 세 차례에 걸쳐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해주는 단국대학교의 오디오 방송국입니다.
디케이비에스는 단국대학교를 대표하는 방송국으로서 일단은 라디오 방송을 위주로 송출을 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하루에 세 번 방송을 하는데요. 아침에는 에너지를 주는 음악 방송을 하고 있고요. 낮에 하는 방송과 저녁에 하는 방송은 시사 프로그램이라든지 라디오 드라마라든지 또 정보 전달 프로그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가 디케이티비랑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디케이티비는 학생회 소속의 언론기관이고 저희는 단국대학교 산하 기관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공식으로 미디어 기관에 속해 있다는 거 알려주시고, 저희가 천안에도 디케이비에스가 있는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방송 매일 이제 생방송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나가다가 어? 방송하네? 그러면 잠깐 이제 삼십 분 정도의 여유를 가지시면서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대신문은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진 대학신문의 하나이며 연간 이십 회 이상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단대신문은 단국대학교 최초의 언론 매체로서 육십칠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대신문은 우리 대학 교내외 소식을 전달하고 대학 구성원의 의견을 수렴해 기획해서 단국대학교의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주간신문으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기간을 제외한 매주 화요일에 발간하고 있습니다.
단대신문은 대학 문화 창달을 통한 대학의 나아갈 바를 제시하는 창조적 장으로서 그 역할을 톡톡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더 단국 헤럴드는 교내외 소식을 영자로 발간하여 다양하고 전문화된 읽을거리를 쉽고 정확하게 제공함으로써 양질의 신문을 발간합니다.
더 단국 헤럴드는 어, 교내의 유일한 외국어 활자 매체로서 매월 한 번씩 교내외 소식을 영자로 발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달 말에 한 번씩 정기적인 아이디어 회의를 거쳐서 어, 최종적으로는 외국인 교수님들에게 교정을 받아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단국인의 소통 공간을 지향하는 디보이스는 단국대학교 디엠씨 소속 온라인 영상 매체로서 교내 가장 핫하고 다채로운 소식들을 다양한 섹션에 담아 영상 콘텐츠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보이스는 온라인 영상 매체입니다. 디보이스 기획 영상은 디케이비에스 방송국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고요. 보도 영상은 단대 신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영상은 페이스북에서도 손쉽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각 매체들이 이러한 역할들을 하고 있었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앞으로도 단국의 공론장이자 소통 공간인 디엠씨에 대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